아니, 내가 말했잖아. 내 W 살인이라니까? 아, 중밀라인데 조졌네.
아, 조졌다. 있으면 얘 따는 건데. 그거 로밍 한번 가야겠는데?
아, 개띠꼬 이블린 넌 뒤졌다 너는. 넌 뒤졌다 너는. 딱 대기해라 너. 와, 이걸 끊어? 요거 집 보낼까요? 아니면 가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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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10초 남긴 했는데
홍 10 가능, 홍 10 가능.
일단 가.
아, 미니언 길마감. <laughs> 미니언이 길마감.
바로 용 봐도 되는데, 용 봐도 되는데.
와, 됐다.
제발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어,
Wind three-quarter value, push two left. 900 yards. White spot on the road. On target.
계세요? 맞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야, 개새우 좋았다.
오, 이걸 이기는.
개새우 좋았다.
사타!
너무 좋아. 이거지.
죽여 죽여 죽여! 이게 레진이야.
이거지.
W 1초.
아, 이겨놔.
아, 플래시 있냐 너?
바로 가.
돌풍 Q 4타? 와, 이 새끼 뭔데?
8, 8.
어! 아, 개재밌다. 와, 미쳤다. 이게 돌풍인가?
나 용가.
그것도 맞지. W?
나 공 있어.
어, 뭐야. 이걸 레오나를 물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넌 뒤졌어요. 아, 보자, 보자. 싸워, 싸워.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맞아본 적이 없어. 너 궁 있잖아. 맞춰볼래, 한번? 튕기는 편이야. 어, 형! 형! 씨발. 에코 보여줘. 에코 보여줘. 보여줘. 나이스. 일단 잡았다, 루시안.
야, 이거 이렇게 많은데?
나이스. 어, 공. 어.
아, 내 공.
어,
아, 내 공.
어.
어,
내 공, 빵.
어.
이거 내가 mid 설까? 우리가 mid 서는 게 낫나?
아, 루시안은 그냥 개톱밥인데.
와,
너 맛있겠다.
빼야 돼요. 아, 쉔 꺼져.
와, 이걸 받아주네.
비껴치기! 어, 이게 안 맞았어.
아! 만화가 없어?
와, 미쳤다. 얘네 딜
빅토르님 도망치세요. 빨리. 제 W는 살인이라고요.
아, 저거.
빨리 도망치세요.
루시안, 네 발.
이거 봐. 아니, 죽이고 싶지 않았다니까? 아니, 왜 안 도망치신 거예요, 빅토르님?
싸가지 없는 내 거래. 응? 뭔데?
와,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씨발. 노플. 죽여주세요. 나이스, 혼내줘.
죽여버렸어요.
혼내줘. 왜 죽였어?
아, 너무 깝치길래 죽여버렸어.
다 죽여, 다 잡았다. 진짜, 이걸 원딜이 큰 그림 봤습니다, 님들. 인정? 이거 뭐야, 이거. 텔 탔다, 뒤에.
어, 무서워, 무서워.
여기로 빠지죠.
됐다. 2초, 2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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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줄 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새끼야.
<laughs> 아니, 저거 어떻게 살려?
물건 줘?
아니, 저걸 어떻게 살려?
줘? 새끼가.
아니, 우리 욕먹었어. 게이득. 팀을 위한 당신의 희생 저 봤습니다.
오케이. 현섭.
폭갈? 에? 짧대요.
<laughs>
아, 들어오던가.
있잖아.
들어오던가. 자신 있나, 당신?
보여줘.
자신 있나?
보여줘.
오오오.
보여줘.
아, 근데 우리 팀도 너무 뒤에 있어요. 제가 뭐 어떻게 보여줘요?
어, 우와, 뭐야.
좆됐다.
겁나
선레이
저,
세.
보여줘.
겁나 세.
오!
였어.
아니, 나 보고 있지 마봐. 나 존나 부담스러우니까.
나도
안 맞았거든, 일단? 일단 피했어. 씨발.
탑이랑 너무, 포탑이랑 너무.
오!
오,
오호! 오! 오! 씨발!
솔라리 가가지고. 아, 태블망이 존나 좋아, 지금.
아, 그래?
솔라리아.
W! 맞췄는데! 베인님 죽여주죠, 우리가.
와, 벤 개무섭다. 오, 아, 까비.
나이스. 아니, 나 진 1tier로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베인이 더 좋아 보여.
<laughs> 베인이 진짜 좋긴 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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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개싸가지 무섭다.
씨발. 와, 아니, 이 새끼 일로 갔다가 일로 숨었네, 와.
상태다, 됐다.
네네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누구세요?
우리 5인이야. 어. 오이, 뭐야, 어.
갈라니까는 어깨 저 아무것도 몰라요, 진짜로.
개새끼야!
나이스.
슈바, 니도 일로와. 니도 일로와, 씨, 안 와? 안 와? 일로와. 안 와?
<laughs>
에라이 빵티 니가 맞아라, 이 개새끼야. 와, 건방져. 너 존나 건방지다, 친구야. 어? 혼자 타워를 밀어. 어, 형님!
잡으면 바론인데. 아, 너무 아쉽네.
제발.
됐어요. 여기 루시안 좀. 여기 루시안 좀.
아, 씨보. 아! 어!
아,
와, 나 딜 다 박았는데, 방금.
할게요.
에라이 포까리 새끼야. 허허허허. 먼저 갈게요.
도망가.
무빙! 포칼 on. 죽여버릴까요, 이거?
아야, 아야.
이런.
죽여버릴까요?
너
어?
아.
아.
와, 개까비. 이거 안 죽네?
아,
아니, 내가 말했잖아. 내 W는 살인이라니까? Sniping! 아, 씨발, 이걸 본다고? 야, 너 이 새끼 너 잘하는구나. 아.
<laughs>
와, 빵태원.
아, 소리가
야, 빵태. 너 잘한다. 아, 이걸 봤다고?
아, 이렇게 빵 색깔이 오면 그거 안 되지.
어? 얘네 끝내러 오나?
집 지키는 걸로 하죠 이거.
아, 형, 제발. 헷? 허이? 스턴? 씨발, 그만 와, 제발.